여러분, 안녕하세요. 저는 김태양 유튜브입니다. 오늘은 좀 슬픈 영상이에요. 저가 요즘에 너무 유튜브 찍을 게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유튜브를 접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재밌고 또 밝은 모습으로 유튜브를 찍으려고 했는데 죄송합니다. 여러분, 이제 유튜브를 접으러 가겠습니다. 영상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면 가겠습니다. 여기, 여기 유튜브가 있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유튜브를 한 번 접고, 두 번 접고, 세 번 접고, 네 번 접고, 다섯 번 접고, 꾸겨, 꾸겨, 꾸겨. 자, 유튜브를 적어, 접었습니다. 뻥이지롱, 뻥이지롱, 내가 왜 유튜브를 줄게. 야, 내가 왜 유튜브를 줘? 바보냐? 속은 사람 누구냐? 으, 으, 속았대요, 속았대요. 니네들은 속았대요. 지금 다 속았지? 아!
아, 저는 유튜브 찍을 게 너무너무너무 아, 너무 어, 너무 어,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그만할 수가 없어요. 저는 힘들어 죽겠어요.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앞으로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맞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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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유튜브 그만 안 찍을 거야. 걱정 못 들어내. 걱정 못 들어내시라요. 안녕!